아니, 해킹 어떻게 잘하는 거야? 현식님, 해킹 어떻게 잘하는 거예요?
아니, 그냥 뭐 CTF 많이 풀어보세요.
뭘 하라는 거야?
네, 안녕하세요. 저는 티오리 연구원 정현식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Security Assessment 팀 신수민이라고 합니다. 해킹 초보가 고수에게 항상 하는 말이 있죠. 어떻게 해야 해킹을 잘 할 수 있냐?
코딩을 열심히 공부를 해라, 뭐 게임을 열심히 풀어봐라, 이런 얘기도 있지만 항상 나오는 말이 있죠. 이 CTF를 열심히 도전을 해봐야 한다. 그런데 그런 CTF를 찾으려면 CTF 타임 같은 사이트를 참고를 하잖아요.
CTF 타임에 CTF가 너무 많이 있으니까 초보자 입장에서는 그 많은 CTF 중에 어떤 CTF를 나가야 좋을지 모르기 때문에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CTF를 많이 해봤다 보니까 CTF 타임에서 어떤 대회가 좋고 어떤 대회가 플레이를 안 해도 괜찮은 대회인지를 좀 알고 있기도 하죠.
하지만 초보자들은 쉽지 않죠. 가장 좋은 거는 CTF를 많이 하는 것이지만 등록된 CTF가 너무 많기 때문에 골라서 나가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입문자 초보자뿐만 아니라 동아리 해킹팀들도 목표로 해볼 수 있는 인지도 있는 CTF들도 저희가 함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참고로 저희가 작년을 기준으로 대회 일정을 알려드릴 텐데요. 대회 일정이 바뀌는 케이스가 많기 때문에 혹시나 관심 있는 CTF가 있으시다면 CTF 타임 등의 사이트에서 꼭 일정을 확인해 보시기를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본선이 있는 대회 같은 경우에는 본선이 별도의 포맷이나 일정을 갖고 있는 경우가 많아서 이번 영상에서는 예선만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지도 있는 대회를 추천을 드리다 보니까 상당히 어려운 대회들도 많이 있는 편입니다.
하지만 인지도 있는 어려운 대회라도 상대적으로 쉬운 문제도 있고 공부를 해볼 수 있는 도전적인 문제도 있습니다.
못 풀더라도 그것도 되게 좋은 경험이 되고 실제로 경험치가 쌓이기 때문에 도전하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난이도를 매겼는데 주관적이니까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별 1개는 초심자가 할 만한 CTF고, 별 2개는 CTF에 조금 익숙해진 사람, 별 3개는 고인물이거나 고인물이 되고 싶은 사람들이 참가할 만한 대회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듯이 별 3개라고 참가를 못하는 건 아닙니다. 단지 어려운 문제의 비중이 큰 것이기 때문에 참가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1월부터 보겠습니다. Real World CTF라는 CTF이고요. 난이도는 별 3개입니다. 총 상금은 35,000 USD가 되겠습니다. 이 대회 같은 경우에는 특징이 현실에서 일어날 법한 시나리오의 문제들을 되게 많이 다루고 있고요. 그리고 상금이 워낙 크다 보니까 그만큼 난이도 높은 문제들이 많이 나온다고 이제 아시면 되겠습니다.
1, 2월에는 큰 대회가 많이 없기 때문에 공부를 해보고 싶으시면 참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3월 LINE CTF입니다. 난이도는 별 2개고 총 상금은 $10,000입니다. 일본 느낌이 많이 나는 CTF죠. CTF는 국가별로 좀 느낌이 많이 다른데, 그래서 이런 거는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저희가 어렵긴 한데 몸소 체험해보면 어떻게 다른지 알게 됩니다.
그리고 이 LINE CTF의 출제진 분들이 오픈 TRS에 나온 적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한번 궁금하시다면 영상 아래쪽에 링크 한번 클릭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또 3월 피코 CTF입니다. 난이도는 별 1개입니다. 문제가 전반적으로 다양하고 많고 되게 쉬워서 지금까지 CTF를 참여해 본 적이 없다, 좀 쉬운 문제들을 풀어보고 싶다 라고 하시면은 꼭 참여해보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이 워게임과 다르게 write-up이 없기 때문에 이런 걸 통해서 좀 CTF 경험을 쌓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4월 플레이드 CTF입니다. 난이도는 별 3개입니다. 총 상금은 3,500달러입니다. 해킹을 할 줄 알게 되었을 때 재밌는 대회고 새로운 관점을 익힐 수 있다는 게 메리트입니다. 새로운 관점의 문제들을 풀게 되면 해킹에 대한 전체적인 식견을 늘릴 수 있게 됩니다. 참고로 이 CTF의 주최는 저희 대표님이 속하셨던 PPP에서 주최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4월에 앙스트롬 CTF입니다. 난이도는 별 1개입니다. 고등학교 동아리에서 주최하는 CTF인 만큼 난이도도 그렇게 어렵지 않고 앞서 말씀드린 피코 CTF와 성격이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피코 CTF와 같이 입문자들이 도전해 볼 만한 좋은 CTF입니다.
그리고 5월 대망의 DEF CON CTF 예선이 있습니다. 난이도는 별 3개이고요. 다들 아시다시피 CTF의 대표격 같은 그런 대회라고 할 수가 있겠죠. 특히나 이 대회의 경우에는 본선이나 예선에 상금이 걸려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전 세계의 정말 모든 CTF 팀이 참여하는 그런 대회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문제들이 전반적으로 난이도도 난이도지만 이제 시간을 써야 하는 그런 복잡한 문제가 많이 나오는 대회이고요. 티오리에서 DEF CON 본선에 참가하는 영상은 티오리티비 채널에서도 찾아보실 수 있으니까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6월에 코드게이트 예선이 있습니다. 난이도는 별 3개고 총 상금은 6,600만 원입니다. 국내에서 가장 큰 대회로 불리고 있고 청소년부는 개인전으로 진행이 되고 대학생부와 일반부는 팀전으로 진행이 되는데 대학생부는 4명까지 같은 학교 학생끼리 팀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같은 학교에서 함께 공부하는 팀원들을 찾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문제 퀄리티도 좋은 편이고 국내 대회이기 때문에 한국인이면 참여하기 쉬우니까 한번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7월 구글 CTF가 있죠. 난이도는 별 3개이고요. 총 상금은 약 24,000불입니다. 구글 CTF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이 좀 어렵고 기발한 문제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보통은 없는 분야인 이 샌드박스라는 분야가 들어있습니다. 이 샌드박스와 pwnable 쪽으로 분류가 되곤 하는데요. 브라우저나 QEMU 같은 에뮬레이터에서 이제 구현되어 있는 샌드박스를 이제 escape하는, 탈출하는 분야의 문제들이 이쪽에 출제가 됩니다.
근데 이 대회 본선이 있지 않나요?
많이들 하시는 오해인데 구글 CTF는 온라인으로만 이제 진행이 되는 대회고 구글 CTF의 상위 팀들이 진출하는 핵셀러레이트라고 하는 대회가 있습니다. 왕중왕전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할까요? 이 대회가 게임 해킹을 하는 되게 특이한 대회인데요. 참여하는 팀들끼리 예선 리그전이랑 이제 본선 토너먼트를 걸쳐서 1등부터 순서대로 순위를 매기는데요. 그 대회가 열리기 한 달 전부터 이제 배포를 하기 때문에 대회를 참여하는 팀들의 게임을 분석하고 빠르게 길을 찾고 이런 것들이 많이 요구가 되기 때문에 시간도 많이 소요가 되고 프로그래밍 스킬, 뭐 해킹 능력도 이제 많이 요구되는 그런 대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대회가 진행될 때 방송 같은 걸 통해 가지고 각 팀이 이 게임을 얼마나 빨리 해킹하고 flag들을 얻는지를 체크할 수 있기 때문에 혹시나 관심이 있으시다면 꼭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8월 해커스 플레이그라운드입니다. 난이도는 별 2개고 총 상금은 5,500달러에 달하는 삼성 제품들을 보내줍니다. 삼성에서 주최하는 테크 포럼인 SSTF에서 진행하는 온라인 대회로 난이도 분포가 잘 되어 있고 초심자를 위해서 동영상으로 따라해볼 수 있는 튜토리얼도 올해 제공이 됐더라고요. 고인물들을 위한 어려운 문제도 있으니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9월 HITCON CTF입니다. 난이도는 별 3개이고요. 전체 상금은 17,000불, 이 약자가 HIT가 Hacks in Taiwan이라고 해서 대만에서 열리는 이제 가장 큰 대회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Played CTF랑은 다르게 좀 더 깊이 파고들 수 있는, 좀 더 딥한 그런 지식들을 얻어갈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이 많이 출제가 됩니다. 이런 쪽으로 좀 더 지식을 쌓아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신다면 꼭 참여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9월 SECON CTF입니다. 난이도는 별 2개이고요. 총 상금은 60만 엔입니다. 일본에서 열리는 가장 큰 대회라고 이해할 수 있고요. 정말 일본 느낌의 문제가 많이 나옵니다. 그걸 느끼기 위해서는 꼭 참여해봐야겠죠. 이제 앞서 설명한 라인 CTF는 사실 한국인 분들도 좀 출제를 하셨는데요. 이 SECON 같은 경우에는 정말 일본인들만 출제하는 이 일본이 CTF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9월 CC입니다. 난이도는 별 2개고 총 상금은 7천만 원입니다. 국정원에서 주최하는 국내 CTF 대회고 일반 트랙 외에 청소년 트랙이 있기 때문에 청소년끼리 경쟁을 해볼 수 있고 국내 대회는 나가서 나쁠 게 없겠죠?
그쵸.
국내 대회이기 때문에 참가하기 쉬움으로 한번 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또 9월인데 와콘이 있습니다. 9월이 좀 많죠? 난이도는 별 2개고 총 상금은 5,300만 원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반부와 청소년부가 나눠져 있기 때문에 청소년끼리 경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상대적으로 신생 대회인데 문제가 트렌디한 편입니다.
네, 그리고 다음은 드디어 10월입니다. 화이트 콘테스트라는 대회가 있는데요. 난이도는 별 2개, 그리고 총 상금은 5,300만 원입니다. 국방부에서 주최하는 대회이고요. 이 대회는 일반부 외에도 청소년부랑 그 군인 트랙이 있고요. 혹시 본인이 군인이다, 이런 대회를 나가보고 싶은데 기회가 많이 없다 라고 하신다면은 화이트 콘테스트에 나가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12월 제로 CTF입니다. 난이도는 별 3개이고요. 총 상금은 약 5,200불 정도 됩니다. 이 대회는 텐센트에서 주최하는 중국 대회인데요. 중국 대회 같은 경우에는 해킹 대회를 내수로 돌린 경우가 많습니다. 아예 내부적으로 자체적인 중국 리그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런 대회에 나가려면은 대부분 중국 팀이거나 초청받아서 나가는 외국인 팀 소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대회에 나가게 되면요, 또 문제 설명도 대부분 중국어거나 해서 참여하기가 되게 어려운데, 제로 CTF 같은 경우에는 이런 리그랑 별개로 운영이 되는 대회이고 외국인들도 쉽게 참여할 수 있는 가장 오픈된 중국 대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풀다 보면은 중국인들만 알 수 있는 트릭을 사용하는 문제들이 되게 많이 나오고요. 이 대회를 하다 보면은 특이한 문제들도 많이 풀어볼 수 있고, 바이두에서 중국어로 검색해 본다든지 중국어로 되어 있는 글을 번역해 본다든지 하는 특이한 스킬도 많이 기를 수 있는 대회입니다.
다음으로는 저희가 주관적으로 추천드리는 CTF 리스트입니다. 가장 먼저 드림핵 CTF인데요. 드림핵은 주기적으로 열리는 CTF로 상급자와 초보자용 CTF가 나눠져 있습니다. tier 제도도 있기 때문에 게임에서 tier 올리듯이 해킹 tier도 한번 올려보는 게 어떤지 추천드립니다. 아무래도 저희가 출제를 하기 때문에 출제자들도 해킹을 잘하고 경험이 많으시기 때문에 문제 quality도 좋기 때문에
제가 내는 문제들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꼭 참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덜 유명하지만 꼭 해봤으면 하는 CTF 목록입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일본에서 열리는 CTF들이 있는데요. TSG CTF나 혹은 제로 PTS CTF, 그리고 이 초심자용으로 열리는 케이크 CTF라는 대회가 있습니다. 이런 대회들을 풀어보시면은 일본 쪽 대회 문제들이 대부분 정갈하고 재밌는 문제들이 많기 때문에 약간 초심자 그리고 약간 익숙해지는 단계일 때 풀어보시면 되게 좋은 대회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대학생 또래 되는 젊은 사람들이 내는 혈기왕성한 CTF들입니다. 제가 속해 있는 팀에서 내는 PB CTF나 다이스 CTF, 그리고 메이플 CTF, N1 CTF, 그리고 마지막으로 홍콩에서 열리는 HK 신세대 CTF라는 대회가 있는데요. 이 대회들은 CTF 타임에서 찾아보시면 쉽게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 대회들의 경우에는 본인들이 공부한 내용을 바탕으로 문제를 내는 경우가 상당히 많고요. 문제를 열면은 당혹스러운 경우도 많습니다. 열자마자 이거 어떻게 풀어야 하지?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 그런 문제들이 좀 많거든요. 이런 문제들의 경우에는 되게 새롭고 어려운 경우가 많기 때문에 좀 더 새로운 지식을 배우고 싶다, 좀 최신 트렌드 CTF에 따라가고 싶다 라고 생각하신다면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런 만큼 난이도도 되게 있는 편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 저희 추천 crypto CTF입니다. 블록체인 쪽 아니고요. 웹3 아니고 암호학을 다루는 CTF인데요. 암호학의 경우는 엄밀히 따지고 보면은 보안이 한 축을 담당하는 되게 큰 분야인데 그 대회들을 보면은 문제가 많이 나오지는 않거든요. 근데 이런 crypto CTF의 경우에는 암호 문제만 나오는 암호인들을 위한 그런 대회다 보니까 암호를 조금 공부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신다면은 해보는 것을 꼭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추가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CTF는 패러다임 CTF가 있는데요. 이 CTF는 웹3만 나오는 대회죠. 최근 웹3가 핫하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고 싶고 이 분야에 있는 해킹 대회 중 가장 유명하고 메이저한 대회입니다. 다른 대회들도 많긴 하지만 이 대회의 quality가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웹3 블록체인에 관심이 있다면 패러다임 CTF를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여러 CTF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보면은 되게 난이도도 높아 보이고 어려워 보이지만 참여는 자유다. 본인이 실력을 쌓고 싶다면 꼭 참여해본 것이 좋다. 특히 어려운 CTF의 경우에도 살펴보면 쉬운 문제가 여러 들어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꼭 한번 참여해보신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조금 더 초보자분들의 입장에서 제 경험을 설명해 드리자면, 저는 옛날에는 쉬운 문제, 많이 풀린 문제만 풀었는데 그런 것만 계속 풀다 보면 공부가 안 되는 느낌이 들었어요. 안 해본 분야, 새로운 분야, 많이 안 풀린 어려운 문제들도 도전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려운 문제가 안 풀려도 그런 거를 푸는 과정에서 얻는 것도 정말 많고 공부도 많이 되기 때문에 어려운 문제도 많이 풀어보시면 좋습니다.
네, 그리고 해킹 대회가 일정이 바뀌거나 새로 열리고 하는 경우도 되게 많은데 이런 정보들을 얻고 그리고 해킹도 같이 공부하고 싶으시다면은 드림핵에도 가입하시고 그리고 드림핵 디스코드에 들어와서 정보를 얻어가시는 건 어떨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대회를 같이 할 사람들을 구인하는 글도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그쵸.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추천드리고 싶은 CTF가 정말 많았는데요. 이게 영상이 길어지다 보니까 전부 다 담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혹시 다른 CTF를 추천하고 싶거나 CTF에 관련된 이야기, CTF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